보세요. 장미꽃을 보세요. 돌 위에 이렇게 한 포기가 엄청 많은 세력을 가지고 피고 있습니다. 엄청납니다. 예쁘죠? 하도 예뻐서, 너무나 예뻐서 오늘 촬영을 해봅니다. 부자목단 농장인데요. 사계절 피는 장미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엄청납니다. 한번 올라가서 찍어볼까? 이렇게 돌멩이 위에서 올라가서 넓게 잡아볼까? 한 포기로. 지금 비가 와요. 비가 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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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라. 이렇게 어마무시하죠. 한 포기가 이렇게 많은 양을 꽃을 피웁니다. 가까이 잡아볼까요? 이렇게 예쁩니다. 이렇게 얘는 처음에 피었을 때 모습. 아, 세력이 어마무시하죠. 저희 집 담장에 꽃이 이게 자리를 잡아서 피면 어마무시할 것 같습니다. 한 포기가 엄청 큰데 지금, 아이고 미끄러. 돌멩이 위에라 엄청 미끄러워요. 잡아줘야 되겠네. 이거 또 잡아줘야 되겠네. 무거워서 또 팍 쓰러져 있네요. 오늘 5월 29일 날 촬영을, 오늘 28일 날 촬영을 합니다. 돌에서 이렇게 돌하고 같이 올려서 동영상을 찍으니까 굉장히 아름답잖아요. 이렇게. 자, 오늘 5월 28일 날 장미꽃 예쁘게 펴서 촬영을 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